네, 김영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예물을 이렇게 드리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예물을 드릴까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노예로 있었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 불러내서 자유하게 해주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께 반응해서 이 출애굽한 뒤에 광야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땅을 얻으면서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 자신은 왜 이렇게 지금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가? 그 의미, 그 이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우리는 하나님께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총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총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예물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반응으로 드리는 게 예배이고 또 반응으로 우리가 헌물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봉헌이고 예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예물을 봉헌할 때 각 사람이 드리는데 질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마구마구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예물을 드릴 때도 질서가 있게 드리면 좋겠다 해서 오늘 본문에는 예물과 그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7장을 살펴보겠는데요. 7장에는 이스라엘 지파의 족장들이 성막 봉헌을 위해 드리는 예물에 관한 내용인데요. 1절에서 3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자, 이스라엘 지파의 족장들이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각자 예물을 드려요. 그런데 이 예물을 드릴 때 이 사람들이 은쟁반과 금컵, 소, 양 등 다양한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성막 봉헌에 동참을 해요. 그리고 이 공동체가 헌신과 연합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면서 각 지파는 자신의 몫을 기쁘게 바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리고 공동체의 책임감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도 드리지만 이 공동체를 위해서, 특별히 레위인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예배자들을 위해서 또한 헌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죠. 그래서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물을 드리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서 너네가 이걸 드려야 돼 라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뭐냐, 레위인에게 그것을 주어서 그들의 회막 봉사, 그러니까 예배를 섬길 때 필요한 그런 재정들을 충당하도록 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 밤별 기도회를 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한 재정을 쓰고 또 식사비를 쓰고 또 그들이 또 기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섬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고 또한 그 예물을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섬기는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민수기 7장 12절에서 83절 굉장히 길죠. 근데 그 긴 여기 내용에는 각 족장이 드린 예물에 대해서 나오는데 사실 그 예물들은 다 같은 예물을 하나님이 동일하게 드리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또 다른 지파도 역시 마찬가지로 각 예물에는 소, 금으로 된 그릇, 곡식, 기름, 향기로운 재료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파가 동일한 양의 예물을 드리게 하시는데 지파 간에 어떤 지파는 많이 드리게 하고 어떤 지파는 너무 조금 이렇게 드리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예물을 받으시는데 공평하게 너희들이 이 정도는 내면 좋겠어 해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각 지파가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헌물의 상징성은 무엇일까요? 이 헌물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고 또 예배 가운데서 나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데 나 대신 이 짐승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또한 이 헌물을 통해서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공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배를 더 잘 섬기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헌금, 우리의 예물은 그냥 우리 자신을 위한 것도 아니고 또 그냥 교회를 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우리가 물질을 사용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개척교회나 미자립교회가 이제 목회자나 협력 선교사님, 파송 선교사님이 재정적인 지원을 잘 못 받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없어서도 그런데 사람들이 있는데도 있는 사람들이 인색하고 억지로 내니까 공동체에 필요한 재정이 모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개척교회와 미자립교회는 계속해서 재정난으로 어렵게 어렵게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아는 존경하는 목사님이 기술도 많고 굉장히 지식도 많은 분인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다시 옛날 기술직으로 돌아가면 좋겠다. 그럼 1년에 한 2, 3억 정도 이렇게 좀 벌 수 있는데 목회를 하면서 개척교회를 하면서 계속 빚만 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가 빛의 사자는 맞지만 이게 너무 빚을 많이 지니까 아, 다시 일하러 나가야 되나, 그냥 목회를 그만두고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교회 성도들이 여러분 적지 않아요. 적지 않아요. 충분히 자립할 수 있는 성도들의 숫자인데 문제는 뭐냐? 헌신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성도들이 교회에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목회자가 목회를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를 섬기는 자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중에서 예배를 섬기는 자들, 전문 직종으로 해서 예배를 섬기는 자들을 우리가 방관하지 않고 섬기려고 하는 것도, 또 그런 자리가 없는 친구들을 또 자리를 만들어서 같이 우리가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도록 우리가 함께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만 우리가 함께해 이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따뜻한 밥이라도 좀 우리가 식사를 대접을 하고, 뭐 늘 밖에서 먹을 수는 없지만 예배를 준비하면 분주하니까 도시락도 먹지만 또 때로는 밖에 나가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아, 이 공동체가 나를 생각해주고 있구나. 다음 세대 예배자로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은 잘하지도 못하는데 혹은 뭐 잘할지라도 다른 곳에선 이런 대우를 못 받는데 내가 이렇게 따뜻한 밥을 대접을 받다니, 이런 것들이 예배자를 섬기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좀 예배자들을 위한 도시락도 좀 이렇게 제공을 해도 좋겠고, 그들을 위해서 금전적이 아니라도 그런 예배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수요 예배도 오시고 또 주일날 예배도 오시고 와서 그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을 좀 보시면서 좀 기도해 주시고 하면 어떨지요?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다 들리고 있습니다. 음성이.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예배자가 되도록, 저도 예배자가 되도록, 우리 모두가 예배자가 되도록, 특별히 예배를 섬기는 자들이 재정적으로 혹은 어떤 교회에서의 상처 때문에 그걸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